그래서 5분 책방 소미와 유령 코치, 이거 어려서부터 많이 읽었었고 지금도 좋아하죠?
네.
이 시리즈 그 길냥이 남친 있는 로맨스 동화였는데 어떤 점이 좋았고 캐릭터 소개 좀 해주세요.
일단은 소미는 이제 유령을 보는 친구예요. 그래서 무당 할머니가 이제 소미에게 목걸이를 하나 줘서 그 목걸이를 차고 있으면 유령이 더 이상 안 보일 거다 하면서 이제 목걸이를 매일 차고 다니면서 문제가 없었는데 한 번은 이제 목걸이를 잘못하고 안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막 귀신이 득실득실한데 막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 학교 가면은 엄친아라고 불리는 되게 인기 스타 킹카인
킹카라는 말을 써요? 요즘 애들이?
잘 안 쓰긴 하는데 그래도 뭐 그런.
킹카가 뭐냐면 그 포커 알아요? 그 포카 치는 카드 놀이? 몰라요?
네.
카드 게임에서 퀸 카드하고 킹 카드예요.
아,
걔가 딱 나오면 에이스 카드라는 거지. 딱 나오면 다 압살하는 카드. 근데 그게 되게 옛날 얘기인 줄 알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구나. 그래서요?
아니 뭐 그런 얘기 딱히 하진 않아요. 여기 스토리에 나와가지고. 그래서 킹카 남자가 이제 소미를 이제 좀 관심이 생겼고 그래서 좋아하게 된 거예요. 고백까지 했는데 소미는 이제 연우한테 고백을 받아버리면 이제 연우를 좋아하던 애들이 막 괴롭힘에 이제 제일 1순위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연우의 고민을 연우가 고백을 어떻게 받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생각이 많아지는데 그러면서 소미가 자전거를 타다가 사고가 나가지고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이제 병원에 입원하게 돼요. 근데 입원을 했는데 유령애 한 명이 이렇게 막 말을 걸면서 아, 너 쟤랑 사귀고 싶지만 아직 말도 뭐 제대로 못했지 말하면서.
그 얘가 유령은 아니네요. 그죠?
유령인데요.
아, 얘 말이에요. 보고 있는 애.
그러니까 얘가 유령이에요.
아, 좋아하는 애 따로 있고 코치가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코치가 따로 있고 얘가 코치고 그다음에 연우라는 나는 다른 남자예요.
아, 좋아요. 근데 코치를 받다가 또 얘하고 사랑에 빠지거나 이렇게 되나요?
어, 그런 건 아닌데 그러니까 이제 코치하고 이제 맨날 이제 전수법을 알려줘요.
음, 음, 음.
그래서 정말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귀자고 했는데 아, 이게 왠지 모르게 그렇게 진짜 이렇게 달갑지가 않아서 일단 알겠다고 보류해놓고 있었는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얘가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얘가 이제 검은 악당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런 악당이 얘를 이제 잡아간 거예요. 그래서 얘 이제 솜이 이제 건들면 죽여버리겠다는 등으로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그러니까 짝사랑인 거죠, 보면. 그러니까 얘가 짝사랑했는데 이제 유령 코치로 코치가 되어준다 이런 거죠.
유령 코치가 소미를 좋아했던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 알고 보니까 얘 영혼이 계속 병원에 돌아다니는 이유가 뭐냐면 아직 걔가 살아는 있는데 얘 식물인간 상태였던 거예요.
그래서 식물인간 상태였어서 이제 솜이, 그러니까 이게 뭔 내용이에요? 여기 보면은 횡단보도잖아요.
음.
그러니까 보도 이제 건너려는 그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솜이가 바로 앤데 그 솜이한테 반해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솜이한테 사고가 딱 나가지고 그 귀신으로 인해서 그걸 딱 발견 보자마자 이제 자기 몸을 던져가지고 식물인간이 된 상태였단 말이에요.
음. 아, 소미 때문에요?
네.
그때는 죽기 전이었던 거네요.
그죠?
그죠? 그럼, 음,
죽진 않았는데 그냥 식물, 그러니까 그냥 소미는 이제 그걸 아예 모르던 상태였어요. 왜냐면 자기도 그때 의식이 잃었고 부모님이 별말 얘기를 안 해서. 그래서 이게 그 사실을 알게 되니까 이제 얘도 이제 얘를 좋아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연우를 이제 그만 미안하다고 해, 그냥 우리 안 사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거절을 하고 이제 그 맨날 이제 맨날 맨날 오면서 이 병실에 와가지고 막 손잡아주고 내 여자친구는 너니까 약간 오글거린 멘트까지 해주는데 나중에 이제 나 이제 가볼게 했는데 이제 의식이 있어가지고 손을 이렇게 딱 안 놔주더래요. 그렇게 해서 끝나요, 내용이.
또 열린 결말이네요.
네.
뭐 깨어날 수도 있겠네. 좋아하는 여자가 와가지고요. 그죠?
네.
무의식이, 의식이 없다고 해도 아예 막 완전히 의식이 없는 건 아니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자기 무의식이나 그 의식 전에 전의식은 깨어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나 뭐 엄마가 아이 돌잔치 얘기를 하니까 잠시 의식이 돌아오기도 하고 이런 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글밥이 어렸을 때 맨 처음 읽었을 땐 조금 있었잖아요. 그래서 좀 만화 같은 글이긴 한데 글밥을 좀 늘리기 위해서 선생님이 많이 사용하는 책들이거든요. 여자애들이나 남자애들이 사춘기에 접어들어서 이성에 관심이 많을 때 글이 재밌으니까 막 이렇게 읽게 되는 그런 글들인데 이서는 이게 뭐가 재밌었어요?
이게 재밌었던 거 되게 스토리가 이 판타지 동화에서 되게 탄탄했고 그 중에서 제일 저는 top one이지 않나.
이게요?
네.
타로 마스터나 뭐 이런 거보다 더 나아요? 이게.
근데 그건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여기 나와 있는 그 유령 코치의 성격은 어때요?
코치는 되게 착하고 되게 이게 얘가 얘한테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얘한테는 막 온순해지고 되게 착한 친구예요.
그건 뭐 좋아하니까 그러지 않을까요? 좋아하는 여자이기 때문에.
그때 진짜 성격은 모르겠어요.
이게 사랑에 빠졌을 때의 성격과 진짜 성격은 좀 다를 수도 있죠. 약간 사랑은 한 100일 정도? 한번 마법에 빠졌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성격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재미있는 건 소미도 귀신 보잖아요.
그러면 그런, 음, 음.
얘도 귀신을 보는 거예요.
아, 얘도 봐요?
네, 그래서 얘도 같은 목걸이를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얘 그 집안 환경이 좀 막 보면서 막 민서가 웃었잖아요. 할머니가 무당인데 아빠가
아, 그거 아닌데.
목사고 그거 아니었어요?
응.
막 웃으면서 얘기해서 아, 나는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좀 복잡한 가정사가 있어서 얘가 귀신을 보나 했죠.
그건 피망인데. 음.
귀신을 보는 아이들은 보통 뭐 현실에도 있잖아요. 귀신을 본다고 호소하는 아이들이, 호소인들이.
네.
그런 아이들 특징은 어때요? 좀 영적으로 맑은가요? 아니면 약한가요?
그냥 그 뭣도 아니고 그냥 관심 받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좀 영이 맑거나 좀 약하면 진짜 뭔가 헛것이 보일 수도 있죠. 그죠?
음.
그리고 좀 촉이 좋다고 할까? 좀 이렇게 사람들 사이에 되게 미묘한 관계나 뭐 표정 변화 같은 걸 되게 잘 알고 그거 이상의 오감 이상의 이제 육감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 육감이 좋은 애들이 또 어떻게 보면은 그쪽으로 그런 얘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네.
근데 좀 약간 관종 아이들이 안 보이는데 보인다고 하거나 뭐 이야기를 지어내거나 이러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제가 되게 신기한 경험한 적이 있는데 이제 저희 학교에서 이제 좀 사고를 좀 치는 6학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제 제가 5학년 때. 그러니까 거기에서 노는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놀자고 친구한테 제안을 했는데 친구가 오늘 그냥 별로 그냥 놀고 싶지도 않은데 그냥 가가지고 그냥 보드게임이나 하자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날 거기에서 이제 6학년들이 놀다가 창문이나 그 조명 같은 게 깨져버린 거예요.
어이구.
그래서 잘못해서 내가 다칠 수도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래서 그쪽 좀 촉이 좋은가 보다 싶었어요.
그 친구가 뭐 그런 걸 얘기하진 않고 그냥 싫어서 안 한 거예요?
음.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 느낌이 안 좋다 이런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갑자기 약속을 그렇게 해보니까 친한 친구예요.
친한 친구였나요? 그러죠. 뭐 우연일 수도 있고 어쨌든 다치지 않았으니 다행이죠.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도 뭔가 쎄한 느낌을 느끼긴 하거든요. 뭔지 모르게 말할 수는 없는데 쎄한 느낌을 받는 사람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민서는? 사람 어른도 마찬가지고 어른도 있고 아이도 있고 그냥 만났는데 좀 분위기가 쎄하다.
네. 아, 있죠.
어떤 느낌의 사람이 쎄해요?
제가 8002번 차를 좀 타봤는데 그 이제 제 친구들의 놀이공원 가면 좀 일찍 가잖아요.
잠실 가는 버스를. 네.
근데 막 어떤 막 되게 막 눈엔 초점이 없고 막 이상한 아저씨가 탄 거예요. 근데 그 냄새가 무슨 썩은 내가 나는 거예요. 제가 너무 냄새가 고약해서 이게 무슨 냄새가 싶었는데 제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약간 좀 찝찝하다 이 사람. 뭔가 잘 맞춰서 안 되겠다.
근데 그게 공통적인 그건 범죄행위이지 않을까요, 약간?
음, 음,
사회에 좀 약간 반대되는 반사회적인 그런 외모나 이렇게 보면 이렇게 청결은 자기를 위해서도 그렇지만 남을 위해서도 기본이잖아요.
네.
근데 오랫동안 안 씻었을 것 같은 냄새나 뭐 눈빛도 초점이 없다. 이거는 되게 공통적으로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특징이죠.
근데 약간 저는 그런 사람도 약간 싫어요. 약간 보면 되게 막 잘 웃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처음 사람한테 말 걸고 막 웃는 사람 되게 쎄해요, 제가 볼 때.
<laughs> 음. 어?
제가 아는 사람도 아닌데 왜 웃지 싶은 거예요.
뭐 그냥 친절하고 밝은 사람도 있잖아요.
아, 뭐 도를 아십니까도 아니고 뭐 왜 그렇게 웃을 이유가 있나?
아. <laughs> 친절한 거에 대해서 오해를 받을 수도 있겠네요. 선생님은 옛날에 기준이 없었을 때는 친절하고 막 처음 만났는데 막 올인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냥 약간 불편해했거든요. 근데 왜 불편한지 몰랐는데 그게 자연스럽지 않아서였어요. 그게 자연스러우면 상관이 없거든요.
음.
뭐 밝은 사람도 좋아요. 밝고 싹싹한 사람도 세상에 존재하거든요. 모든 사람이 다 경계심이 있는 건 아닌데 그 모습이 억지 같으면, 억텐이죠, 억텐. 그러면 그게 그 자연스럽지 못한 게 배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되게 뭔가 4차원인 척 하는데 4차원이 아닌 애도 그 자연스러움이 없어요. 근데 나는 정말 4차원인 애들도 좋아하거든요.
음.
이게 자기 모습일 때 나오는 그 편안함이 없으면 그게 쎄함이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이 쎄하다는 거는 뭔가 거짓이다 라는 데이터라고 볼 수 있죠. 민서는 어때요? 약간 오싹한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근데 뭐지? 아, 뭐지? 근데 완전 쎄하진 않아.
뭔가, 네, 뭔가 어딘가
오싹한 사람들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해요?
그냥 여기 빨리 벗어나야겠다.
나 약간 재밌어하거든요. 오싹한 사람들.
그래.
오싹한 유전자에서 풍기는 아우라가 있거든요. 약간 재밌네. 근데 이제 그게 막 범죄형이라는 거, <laughs> 뭐 냄새가 난다거나 반사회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지 않죠, 당연히.
<laughs>
오싹한데 매력적인 사람은 본 적이 없군요.
아니 뭐 본 적 없지 않은데 약간 해코지 당할 것 같아서 그냥 빨리 나와요, 저는.
그러면 오싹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오싹하다는 표현이 좀 그런가? 근데 그 사람이 가지는 그런 그 미지의 약간 미묘함 있잖아요. 그 오싹한 유전자가 오히려 전파가 잘 된대요. 되게 우리가 생각하면 도덕적으로 완성되고 인격적으로 높은 사람이 유전자가 전파가 잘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되게 또 본능적으로 되게 서슴없고 악한 사람들 있잖아요.
음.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좀 호기심을 느끼는 게 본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좀 위험할 수도 있죠, 그게. 근데 오싹하다는 게 되게 너무 악랄한 빌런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아, 약간 범주화되지 않은 그런 느낌? 약간 기안84도 오싹하지 않나요, 보면?
아니 뭐
나는 그런 느낌이 나는데. 쟨 뭐지? 그러니까 사람을 해야 한다는 그런 오싹함보다는 아, 뭐지?
오싹한 재밌는 것 같아요.
이라는 그런 느낌?
그냥 괴짜 아닐까요?
그러니까 나는 그 총괄한 이렇게 좀 약간 포괄적인 의미로 괴짜를 의미해요. 민서는 이 유령 코치 같은 좀 뭔가 헌신적인 남자가 있다면 뭐 인종을 초월하기도 사람은 어려운데 인종, 지역, 나이를 초월하기도 어려운데 이 유령과 사랑을 나눌 수 있겠어요?
네. 음.
있을까요? 없어요? 왜요? 이런 거 좋아하면서 왜요? 모험은 좋아하지만
나한테는
근데 되게 매력적이라도 싫어요? 그거 재밌잖아요.
뭐 차은우급이면 생각해볼 것 같아요.
재밌잖아요.
재밌네요.
재밌을 것 같은데 나는.
그러면은 애를 가지면은 뭐 애가 유령인가요? 아니면 사람인가요?
반만 떠나지, 반은 사람이고 뭐 하체는 유령이고 뭐 이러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면 그 머메이드처럼 그 뭐야 그 인어공주처럼 아니면 이쪽에 반이 있어서 애들한테 반을 보이고 어쨌든 난 좀 재밌을 것 같은데 그 애는 싫을 수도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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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나중에 그걸 쓰면 되겠다. 그 과학 시간에 인체 도구 할 때 쓰는 이렇게 반반.
그러니까 하나는 영혼이 지배하고 하나는 육체가 지배하는 인간.
재밌겠네요.
그거 좀 재밌을 것 같은데요. 민서도 코치를 받고 싶은 때 없나요? 연애나 친구 관계 이런 거에 대해서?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없을까요?
음.
아니 뭔가 어려움을 겪는 게 인생이고 고통 없는 삶은 없는데 민서의 삶은 그렇게 평온한가요?
어.
무슨 뭐 노부부의 날짜를 받아놓은 인생도 아니고 어려움이 없어요? 누군가에게 코칭을 좀 받고 싶은데 뭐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던데 아니 뭐 가치가 있고 좀 뭔가 인기가 많은 남자를 사로잡고 싶은데 이런 고민이 없어요?
어. 없는데요?
그거 없을 수가 있나요? 좀 솔직해 보도록 해요.
아 진짜 진짜 진심으로 뭐 별 관심이 없고.
아니면 맛있는 걸 더 먹었는데 살이 안 찌고 싶다 뭐 이런 거 없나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
욕망이 없는 나이는 없는데 참 들여다보세요. 소미와 유령 코치 한마디로 하자면
소미와 유령 코치 비극적인 둘의 이야기.
둘의 이야기.
근데 진짜 약간 이해가 안 가는 게 처음 봤거든요, 여기서. 근데 자기 목숨을 내줄 만큼 그렇게 아리따고 막 반했던 걸까?
이게 사랑이라는 게 약간 중독 상태라서 자기도 모르게 했을 거예요. 그리고 죽을 줄은 몰랐겠죠. 설마. 이게 보통 사랑의 감정은 호르몬의 장난이라고 얘기하거나 이게 뭐 성욕이라고 얘기하는 일부 T들은 이해할 수 없겠지만 뭐 그럴 수 있어요. 아니면 그러지 않을까요? 그날 좀 기분이 좀 안 좋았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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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좋아하는데.
나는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모든 원인은 자기에게 있다. 막 슬픈 영화를 보고 울면 제가 오늘 울고 싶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모든 원인은 나에게 있다. 평점은요?
5점,
뭐해?
5점 만점에 4점.
네.